성경은 바울을 주연으로 표현해주고 있고 바나바를 조연처럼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 오늘의 이 바울이 있기까지 바나바가 얼마나 대단한 노력을 했는지 주연보다 더 빛난 조연의 역할을 너무나 잘 감당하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또한 이 바나바라는 사람을 생각할 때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한 사람이 또 있는데 오늘 논란의 여지가 있었던 마가 요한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마가 요한은 일 차 전도 여행 때 큰 타우러스 산맥 앞에서 그들 전체 일행에서 떨어져 나와서 수리 안디옥으로 돌아가 버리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일 차 전도 여행의 실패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지요. 근데 바나바는 그를 다시 데리고 전도 여행을 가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도 여행을 한 다음에 어떤 사람이 되었나요? 이 마가 요한은 사복음서의 하나인 마가복음을 기록한 저자가 되었습니다. 그를 세웠던 바나바는 바울과 마가 요한을 주연으로 세운 주연보다 더 빛났던 조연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주연보다 훨씬 더 빛난 조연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자신의 생명을 우리들에게 내어주시는 조연의 역할을 감당해 주심으로 우리를 살려주셨고 우리 인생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죽어주심으로 우리 인생에 정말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야 되는 책임이 생겼고 그 은혜로 살아가야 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 주의 은혜 가운데서 주의 능력으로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다퉜던 문제는 사역을 어떻게 하느냐라는 방법론적인 문제였다는 것이에요. 거기서는 다양한 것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이죠. 지상에 있는 교회는 완전하지 않아요. 그래서 가끔 다툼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은혜의 복음에는 우리가 일치됨을 가져야 되지만 복음적인 사역에 있어서는 다양성들을 인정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마가요한을 데리고 가느냐 마느냐 때문에 심히 다퉜을 때에도 하나님은 바울을 마게도냐로 보낼 계획들을 가지고 있었음을 우리는 이후에 발견하게 됩니다. 바나바는 바나바의 길을 가게 하고 바울은 바울의 길을 가게 하면서 평면적인 사역이 아니라 입체적인 사역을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펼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때로는 다투기도 하고 또 갈라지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그들의 인생 하나하나를 돕고 계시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등 뒤에서 주연보다 더 빛난 조연처럼 우리를 도와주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큰 그림 속에서 우리 인생이 살아가고 있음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믿고 나의 등 뒤에서 밀어주심은 그 빛난 조연처럼 우리를 밀어주신 주님 때문에 우리가 주연답게 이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잘 살아갈 수 있는 그리스도의 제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